산재가 승인되면 아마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문자를 하나 받으실 거거든요. 산재 승인 나기 전에 썼던 요양비와 또 휴업급여를 청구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승인난 상병을 가지고 치료받으셨던 병원에 방문을 하셔야 됩니다. 산재보험에서는 이 병원비를 요양비라고 하거든요. 요양비 청구를 하셔야 됩니다. 이 병원에서 어, 과거분에 대해서는 썼던 요양비에 대해서 근로복지공단으로 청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앞으로 발생되는 병원비는 병원에서 근로복지공단으로 바로 청구를 하는 구조입니다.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일반적으로 비급여를 제외하고 내가 썼던 부분에 대해서 요양비 금액을 돌려줍니다. 앞으로도 내가 또 치료가 계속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병원에서 근로복지공단에 진료계획을 신청을 해야 되거든요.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이 진료계획은 적정한가 여부를 따져서 요양기간을 다시 승인내서 산재기간이 계속적으로 길어지는 구조입니다.